전기기사를 1년 동안 준비해서 불합격한 썰을 좀 들려드리겠습니다. 1년 동안 직장 생활하면서 준비한 게 아니고 놀면서 했는데도 불합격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1년 2개월 동안 공부했습니다. 그리고 필기 꽈락 나왔습니다. 쉽지 않은 시험이었습니다. 뭐 학원이라도 가지 그랬냐? 학원 다녔죠. 6개월 다녔습니다. 인강이라도 들어보지 그랬냐? 인강도 다 들어봤죠. 대부분 저처럼 공부하셨습니다. 왜 떨어졌냐? 유튜브나 인터넷에 보면은 석 달이니 뭐 6달이니 금방금방 합격하는 사람들 천지입니다. 그런 사람들 넘쳐나죠. 하지만 우리 주변은 어떻습니까? 그 영상 보시는 형님들 주변은 안 그렇죠. 뭐 제가 현장 대리 할 때만 해도 진짜 일은 잘하는 형님이었어요. 일은 진짜 기가 막히게 잘하는데 공사기사 자격증을 못 따는 거예요. 그 공사기사 자격증을 못 따는 형님 둘이 있었어요. 같이 일하는 형님이었는데 몇 년씩 도전하시는데 한 분은 이제 필기 합격만 이제 몇 번 하셨는데 실기를 못 따가지고 계속 고생하시고, 또 한 분은 아예 필기가 이제 안 되니까 고생을 하시더라고요. 그럼 안 따면 되지 않나 그러실 텐데, 업체는 이 입찰을 볼 때 요구하는 자격증이 있어요. 입찰뿐만 아니라 전기 공사업을 하는 경우에는 저희 같은 경우에 저는 공사업체였거든요. 전기공사업체의 경우 기술자 3인이 배치돼야 하는데 그중에 산업기사 1명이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. 뭐 그 여러 가지 그 공사 규모에 따라서 이제 요구하는 자격증 수가 좀 늘어나기도 하고 자격 조건이 좀 더 이제 기사냐 기술사냐 뭐 이런 식으로 늘어나기도 하는데, 일단 저희 이제 전기공사업체에 일할 때는 산업기사 이상이면 됐었어요. 이제 그랬는데 저랑 다른 부장님이 이제 기사 자격을 갖고 있어가지고 업체를 이제 두 개로 나눴죠. 저를 이제 기술자로 있는데 하나, 부장님이 기술자로 있는데 하나, 이렇게 업체를 두 개로 나눠가지고 입찰 계약을 따내고 했었어요. 뭐 그러다가 이제 2년짜리 장기 입찰 계약이었었거든요. 근데 종료 시점에서 이제 저한테 이제 타 업체에서 막 이렇게 자기 업체로 좀 오라고 이렇게 많이 했었어요. 제가 일을 잘해서 그런 게 아니고 단지 자격증 하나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. 한번 얘기가 샜는데 우리 주변에 업계 환경이 공부 잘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. 뭐 주변에 솔직히 말해서 우리 주변에 인서울대학 나와가지고 전기 노가다 하고 막 시설관리 하시는 분 잘 없잖아요, 그죠? 공부하는 법도 잘 모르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시험도 떨어지고 하는 거죠. 근본적인 원인이 뭐냐? 공부 방법을 몰라서 그렇습니다. 공부 방법을. 학교 다닐 때 공부 못했던 분들 제 말 잘 들으셔야 됩니다. 잘했던 분들은 아마 제 영상 볼 일도 없을 거예요. 공부 방법 모르고 무작정 준비하잖아요. 그러면 운전면허만 가지고 F-18 전투기 몰러 가는 거랑 똑같습니다. 아마 전투기 시동도 못 걸고 아마 끌려 나와가지고 아마 개처럼 쳐맞을 거예요. 혹시나 해서 말씀드렸는데 너는 1년 동안 삽질하고 씨 뭐 잘났다고 그러냐 <laughs> 그러는데 제가 삽질을 하고, 예? 이 공부법을 알고 나서는 석 달 만에 이제 필기시험을 합격했다 이겁니다. 필기만 뭐 몇 년간 땄냐? 그게 아니죠. 실기 한번 떨어지고 다시 실기도 땄습니다. 자, 이제 알려드렸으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예? 공부 방법 빨리 인터넷 검색해가지고 빨리 찾아보십시오. 공부법 검색, 이렇게 공부법 이렇게 딱 쳐가지고 진짜 굴지의 선생들이 다 알려줍니다. 뭐 서울대 나온 사람들, 뭐 스탠포드 나온 사람들, 뭐 온갖 똑똑한 사람들이 공부하는 방법 다 알려줘요. 그중에 우리 전기 자격증 시험에 맞는 공부 방법 찾아가지고 자기랑 맞는 거 찾아가지고 하시면 됩니다. 아, 난 필요 없고, 씨, 그냥 네가 좀 알려달라 이러는 분도 계시잖아요. 영상 만들고 있으니까 좀만 기다려 주십시오. 뭐 하여튼 공부 방법을 모르고 공부하면 아까 말씀드렸죠. 운전면허증 하나 들고 그 전투기 조종하러 가는 거랑 똑같습니다. 물론 이제 똑똑한 사람들은 뭐 운전면허만 가지고 있어도 할 수 있겠죠. 근데 우리는 안 그렇잖아요. 그죠? 우리 주변 보십시오. 우리 주변의 형님들 서울대 나온 사람 있습니까? 전화번호 전화할 수 있는 사람이. 우리 사장님도 아마 서울대 안 나왔을 거야. 그죠? 그러니까 공부법 검색하셔가지고 자기에 맞는 방법으로 공부하시면 됩니다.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은 하루 되십시오.